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대학교 수학교육과 졸업하고 다원교육 목동관에서 학생들 대상으로 수학 가르치고 있는 김대훈이라고 합니다. 그 오늘은 제가 이제 삼월부터 진행될 강서고 일 학년 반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고자 앞에 섰는데, 사실 특히 수학 과목에서 걱정이 많으실 거예요. 그죠? 뭐 전에 들리는 바로는 수학이 되게 어렵다라고 걱정이 많으실 텐데 악명이 높은 과목이기도 해요. 근데 실제로 그게 왜 어려운지, 어떻게 출제돼서 어려운지, 학생들이 이제 왜 이 시험을 어려워하는지에 대해서 먼저 파악을 해보고 이제 그걸 대비하려면 수업을 어떻게 진행을 해야 되는지에 대한 흐름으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제일 먼저 시험이 왜 어려운지를 먼저 살펴봐야 돼요. 뭐 구성적인 측면을 먼저 보자면 실제로 작년에는 이 구성이 고정이 됐거든요. 아마 앞으로도 고정일 거고, 총 문항수가 스물네 문제입니다. 스물네 문제. 객관식이 스물한 문제가 나오고 서술형이 세 문제가 나오고 배점도 저렇게 고정이에요. 서술형 세 문항이 한 문항 한 문항이 팔 점, 팔 점, 팔 점으로 배점이 좀 큰 편이죠. 뭐 문항수는 적긴 하지만 서술형 세 문제밖에 안 나와서 배점이 팔 점, 팔 점, 팔 점으로 서술형의 배점이 좀 큰 편이다 라는 점 꼭 기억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시험 시간이 육십 분이에요. 사실 작년부터 육십 분으로 바뀐 거지 그 전까지는 항상 칠십 분을 쳤거든요. 근데 시험 시간이 십 분 줄어들긴 했는데 문항수는 안 줄어들었어요. 칠십 분 보던 시절에도 스물네 문제 그대로 나왔었고, 그럼 이제 여기서 살펴볼 수 있는 거는 문항수는 그대로인데 시험 시간은 십 분 줄었다. 그럼 난이도가 좀 하락을 했다는 말이거든요. 실제로 다행인 점은 되게 예전에 악명 높았던 시험보다는 실제로 난이도가 하락을 했어요. 근데 그 난이도 조절을 선생님들이 어떻게 하셨냐면, 되게 옛날에는 사실 일 번부터 십 번까지 한 초중반부라고 할 수 있죠. 여기서 되게 나와, 나와서는 안 되는, 초중반부에는 나와서는 안 되는 어려운 문제들을 많이 넣어두곤 했어요. 한두 문제 정도. 그래서 학생들이 거기에서 당황을 하게끔 유도를 했는데, 이제는 다행히 초중반부 일 번부터 십 번까지 해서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내고 있지 않다. 그래서 제가 학생들한테 강조를 하는 게, 이제는 너희 일 번부터 십 번까지 요 열 문제는 십 분 안에 풀어야 돼 라고 강조를 하는 편이거든요. 실제로 십 분 안에 풀어야 그 다음 이제 십일 번부터는 조금 어려운 문제들이 등장을 하니까 거기에서 시간을 많이 쓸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십 번까지는 십 분 안에 풀어서 시간을, 시간을 세이브를 해야 한다 라고 강조를 하는데 사실 그게 쉽진 않아요. 그것 때문에 어려워하는 학생들이 되게 많거든요. 왜냐하면 이제 문제를, 실제 문제들을 보여드릴 건데 일 번부터 십 번까지 그 안에서 실수를 할 수밖에 없는 문제들을 많이 냅니다.
뭐 자세히 보실 필요는 없고 문제 형태만 봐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딱 봐도 학생들이 아무리 수학을 잘하는 학생들이라도 이라도 너무 풀기 싫게 생긴 문제들이에요. 얘네는. 실제로 팔 번, 구 번에서 연달아 나왔던 두 문제고요. 그러니까 얘를 실제로 풀기도 싫지만 막상 풀어봐도 계산 실수를 할 수밖에 없는 문제들입니다. 이제 이런 문제들을 풀다 보면 학생들이 시간을 많이 쓸 수밖에 없고, 그럼 이제 후반부, 객관식 후반부랑 서술형에 쓸 시간이 줄어들게 되겠죠. 그리고 더 사실 문제가 되는 유형은 다음 유형이에요. 얘네들도 강서고만의 특징적인 유형이라고 할 수 있는 문제들인데, 그러니까 형태만 보시면 돼요. 다음 중 뭐 옳은 것의 개수는 이라고 묻고 있어요. 사실 일반적인 문제라면 다음 중 옳은 것을 고르시오 해놓고 일 번에 뭐 기역, 이 번에 기역, 니은 이런 식으로 선지를 구성하는 게 일반적이긴 한데, 강서고 선생님들은 꼭 옳은 것의 개수를 고르라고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유형의 문제는 뭐냐면 사실 학생들이 어떤 실수를 해서 답을 낸다 한들 그 답이 무조건 보기에 있을 수밖에 없겠죠, 선지. 그래서 어떤 학생들은 자기가 실수를 한지도 모르고 넘어가기 마련이고, 사실 좀 잘하는 친구들이라도 답이 나왔어도 어 내가 실수해서 답이 나온 건 아닌가 하고 한 번 더 시간을 쓸 수밖에 없는 문제들을 초반부, 실제 문항 번호거든요. 삼 번이랑 십일 번 초중반부에 구성을 하면서 학생들이 시간을 좀 많이 쓸 수밖에 없지, 없이 시험지를 구성을 하고 있어요. 이런 것들 때문에 일단 학생들이 일 차적으로 시간 관리에서 힘들어서 좀 어려워하는 편입니다. 체감 난이도. 예전에 비해서 실제 난이도는 분명히 줄어들었어요. 근데 학생들이 체감하는 난이도는 여전히 어렵다 라는 점 알아두시면 되고, 이 특징적인 부분을 조금 더 자세히 볼 건데, 뭐 앞에 초중반부에서는 계산이 복잡한 문제랑 아까 실수 유발하는 문제, 더러운 문제풀이로 실수 유발을 해놓고 이제 십 번 이후로는 조금 어려운 문제들이 등장을 합니다. 근데 그런 문제들은 어디서 보통 따오시냐면 변형 문제들을 많이 갖고 오시는데, 각종 모의고사 기출 문제들 변형 많이 하시고요. 이제 경, 강서고에서는 경찰대 기출 문제들도 종종 보이는 편이에요. 경찰대 기출 문제들을 변형을 조금 하셔서 시험에 내기도 하고, 또 되게 어려운 문제들은 경시대 문제들을 갖고 오기도 합니다. 뭐 케이엠오 같은 거, 올림피아드 문제들을 갖고 와서 학생들한테 던져주기도 하는데, 사실 여기서 조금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리자면 객관식이 스물한 문제라 그랬죠. 객관식 제일 마지막 이십 번, 이십일 번은 좀 고정이 되어 있어요, 다행히. 그 중에 한 문제는 모의고사 킬러를 변형한 문제가 꼭 나와요. 이십 번, 이십 번에 나올지 이십일 번에 나올지는 그때그때 다른데, 그 둘 중에 한 문제는 모의고사 킬러를 변형한 이제 제일 어려운 문제가 하나 나오고, 그 나머지 한 문제는 진짜 어디서도 출처를 찾을 수 없는 되게 되게 특이하고 독특한 유형의 문제가 나와요.
그래서 학생들이 선택을 잘해야 되는 게, 사실 모의고사 변형 킬러 문제들은 학생들이 접할 수도 있다 보니까 풀 수도 있는데, 그걸 제외한 되게 특이하고 어려운 문제 한 문제, 그거는 풀 수 있는 학생들이 아마 거의 없을 거예요. 강서고에서도. 실제로 백 점을 맞기가 되게 힘든 시험이기도 하고, 그래서 학생들이 선택을 잘 해야 돼요. 십 번까지 십 분 안에 못 끝낼 정도로 이제 실수 유발하는 문제가 많고, 객관식 중후반부에 들어와도 난이도가 좀 높다 보니까 학생들이 시간을 되게 많이 쓰기 마련이거든요. 근데 아까 제일 처음 설명드린 게 서술형이 세 문제인데 팔 점, 팔 점, 팔 점, 배점이 높다 그랬죠. 서술형에 쓸 시간이 부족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또 되게 안타까운 건 서술형은 되게 되게 쉽게 내는 편입니다. 강서고는. 쉽게 내는 편이고 실제로 채점도 되게 후하게 하셔요. 실제로 써서는 안 되는 공식들을 쓴다, 써도 점수를 잘 주시는 편이고, 예를 하나 들어보면 실제로 작년 일 학년 일 학기 중간고사였을 거예요. 서술형 한 문제를 푸는데 그때 수학상 단원이니까 사실 수학상 개념을 써야 되는데 학생들 중에 수학 이 개념을 써서 문제를 풀어냈던 학생들이 실제로 있는데 그거 일 점밖에 안 깎았어요. 그 정도로 어떻게 풀든 서술형은 채점을 좀 후하게 하시는 편이라서 분명히 서술형의 시간을 많이 써야 하는데 근데 앞에서 시간을 너무 빡 뺏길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시간 부족 현상을 해결하려면 사실 학생들이 강서고는 시험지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되게 특징적인 시험지잖아요. 구성 자체가 난이도도 그렇고 그 유사한 시험지를 진짜 시험 시간 육십 분 내에 많이 많이 풀어보면서 내가 이제 부족한 게 뭔지, 난 앞에서 실수를 많이 하는 편이구나, 아니면 나는 킬러 문제는 손을 못 대는 편이구나, 아니면 서술형까지 가는 시간이 없구나 라는 걸 판단을 해서 각자의 풀이법을 찾아야 돼요. 이 시험지. 이제 그 풀이법을 제가 하나하나 찾아주고자 수업을 어떻게 구성을 하냐면 이제 본격적으로 먼저 핵심 개념을 복습하고 전 중상 난이도에 좀 초점을 맞춰서 문제풀이를 하는 수업을 준비를 합니다. 그러니까 중상 난이도라고 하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십 번, 이십일 번 중에 한 문제는 되게 독특하고 특이한 풀이라 그랬죠. 그런 문제들은 저는 과감하게 배제를 하고 이제 모의고사 기출들 중에서 킬러까지는 풀 수 있을 정도의 문제풀이를 진행을 하는데, 실제로 제가 강서고 반을 맡은 이후로 그러니까 작년에 총 네 번 시험이 치러졌죠. 중간고사 두 번, 기말고사 두 번. 거기에서 모의고사 킬러 변형 문제가 제가 다루지 않았던 적이 단 한 번도 없어요. 제 수업을 자체 교재를 진행하는데 그 안에 모의고사 문제들도 학생들이 풀어봐야 된다 싶은 건 다 넣어두는데 거기에서 모의고사 변형 킬러가 전부 다 출제가 됐었어요, 실제로. 그래서 그런 문제들 위주로 문제풀이를 진행을 하는데 사실 제가 아무리 그런 문제를 수업 시간에 풀어준다 한들 학생이 진짜 시험 시간에 그걸 풀 수 있는지 없는지는 또 다른 문제잖아요. 그런 거를 좀 판단을 하고자 저는 좀 실전 대비 테스트에 좀 초점을 둘 생각이에요.
이게 뭐냐면 전 수업 시작 전에 항상 시험을 치고 시작을 하거든요. 시험을 치고 그거 오답을 하고 이제 수업 끝나고 마지막에 그걸로 학생들하고 상담을 하는 시간을 갖는데, 이 테스트를 제가 그냥 아무 학교 시험지나 갖고 와서 쓰는 게 아니고 여러 학교들의 시험 뭐 문제들, 내신 문제들 아니면 모의고사 기출들 아니면 문제집에 있는 문제들을 제가 나름대로 재구성을 해서 실제 강서고 시험의 포맷에 맞게 재배치를 해서 그걸 실제로 육십 분 내에 풀 수 있게끔 테스트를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많이 진짜 강서고 시험지 같은 문제들을 많이 풀어봐야 학생들이 진짜 시험 시간에 문제를 어떻게 풀어야 될지 전략적으로 선택을 할 수가 있겠죠. 실수가 많은 친구들은 실수를 줄이기 위해서 노력해야 되고, 실수는 없고 마지막 킬러 문제가 좀 버거운 친구들은 그 킬러 문제에 초점을 맞춰야 되고, 서술형에 시간이 없는 친구들은 차라리 서술형을 먼저 풀어보는 선택을 한다든지, 그렇게 전략적으로 좀 선택을 도와주고자 저는 테스트에 좀 초점을 맞출 거고, 요걸로 실제로 상담도 좀 자세히 진행을 하고 있어요. 학생들 개별로. 궁극적으로 결국 왜 이런 식으로 수업을 구성했냐면, 결국 제한된 시간 내에 문제를 온전히 다 풀어낼, 풀어낼 수 있는 능력을 개발해야 강서고는 내신 등급을 따기가 좋은 학교란 말이에요. 실제로 저는 강서고의 포맷에 맞춘 시험지를 학생들한테 많이 풀려보게 하면서 연습을 시킨다 라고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수업 개강 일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면, 뭐 수업 요일은 금요일, 일요일이에요. 삼월 삼일이 금요일이라서 그때 개강을 할 거고, 수업 시간은 실제로 여섯 시부터 열 시까지 금요일, 일요일 동일하게 진행을 할 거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내신 대비 문제풀이 수업이고 모의고사의 킬러 문제들을 접근하는 연습을 좀 많이 할 거다. 그리고 수업 전후로 클리닉이 진행이 되는데, 뭐 요거는 별건 아니고 뭘 하는 거냐면 클리닉 시간에 금요일은 이제 여섯 시에 학생들 학교 갔다가 여섯 시에 시작해서 열 시에 끝나고 이제 수업 시작 전에 시험을 친다 그랬잖아요. 그거 친 걸 바탕으로 제가 수업 시간에 오답을 진행하긴 하지만 모든 문제를 할 수는 없으니까 학생들 개별로 틀린 문제 고쳐보고 숙제 검사하고 숙제하는 것 중에 질문 있는 거 다 해결하고 나서 이제 학생 시험 친 거 보고 제가 이제 코칭을 해주는 거예요. 너네 여기가 좀 부족한 것 같으니까 이렇게 이렇게 우리 다음 시험지는 이렇게 이렇게 풀어보자 라고 상담하는 시간을 갖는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일요일도 마찬가지예요. 일요일도 수업 끝나고 기본적으로 그런 클리닉이 다 진행이 되고 귀가를 하는 건데, 일요일은 그 제가 그 수업 시작 전에 여섯 시 전에 몇 시간 일찍 불러서 학생들 문제를 좀 더 풀릴 생각입니다. 강서고 학생들은 특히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계산 실수하는 문제들 아니면 되게 독특한 풀이를 해야 되는 문제들에서 실수를 안 하고 넘어가느냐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근데 그런 문제들 난이도 자체만 보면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그래서 그거를 수업 시간에 하기엔 너무 시간이 아깝고 수업 시간에는 어려운 문제들 접근하는 것만 해도 시간이 부족하니까요. 이제 그런 실수 유발하는 문제들을 안 풀려, 실수를 안 하려면 사실 되게 되게 많이 풀어보는 수밖에 없거든요.
그걸 풀기 위해서 제가 학생들 직접 푸는 걸 보고 싶어서 일요일 수업 시작 전에는 한 두세 시간 정도 학생들 일찍 불러서 앉혀놓고 그런 계산 실수 문제들을 던져주고 강제로 풀리게 하는 연습을 할 거예요. 강제로 풀리면서 그런 실수를 안 하게끔 만들기 위해서 일요일은 수업 전 클리닉도 진행을 한다 라는 점 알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뭐 수업 특징적인 부분들인데 뭐 나머지는 다 설명을 해드렸고, 이제 과제 부분에서 뭐 조금 자세히 설명을 해드리면 제 과제는 세 단계로 준비가 되어 있어요. 제일 먼저는 자체 제작 워크북이 들어가는데, 워크북에서는 질이 좋은 문제들, 실제 강서고에 많이 나오는 좀 어렵고 난이도가 있는 문제들로 구성된 워크북을 먼저 주고, 그 다음은 문제, 단순히 문제 질만 좋으면 안 되고 문제 양도 많아야겠죠. 강서고는 특히. 그래서 문제 양을 챙기기 위해서 시중 문제집까지 병행을 합니다. 이렇게 과제가 다 끝나고 나면 시험 직전에 오답 워크북이라는 학생들 개개인별로 다른 책이 나갈 거예요. 요 안에는 그 학생이 뭐 수업 시간에 틀렸던 문제, 워크북에서 틀렸던 문제, 시험 시간에 틀렸던 문제들 전부 다 모아서 학생들 개개인별로 다른 책을 나눠주고 있다 라는 점 말씀드리면서, 그리고 관리 부분은 뭐 너무 당연한 거죠. 수업 전반적으로 모든 것들이 다 문자로 나갈 겁니다. 테스트 결과, 과제 검사, 뭐 클리닉 출결 같은 거 모든 것들이 문자로 나간다는 점 알려드리면서, 그리고 사실 개강까지 한 달이 남았잖아요. 혹시나 걱정이 많으실까봐 특강도 준비된 게 있어요. 주 일 회짜리 학생들이 강서고 이제 합격한 학생들을 대상으로 실제 강서고 기출문제들이 어떤 것들인지 한번 경험을 해보는 특강을 준비를 해놨으니까 주 일 회짜리 삼 회로 진행이 되는데 혹시나 관심 있으시다면 데스크에 문의 부탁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